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K리그 프로토 총 4경기를 준비해 왔습니다. 일단은 이 EPL이 이제 월요일 새벽에 있는 경기라서 이번에는 이 토요일과 일요일에 있는 이렇게 K리그 경기들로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대 성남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승쪽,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은 서울의 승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성남과 서울을 봤었을 때 서울이 주중 경기 때 좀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긴 하지만 그래도 주말 경기나 주중 경기 때도 괜찮은 모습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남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 반전을 한 거는 좋습니다. 연패를 끊어냈다라는 점. 다만 이 2대 0으로 이기고 있던 상황에서 두 골을 따라잡힌 부분들, 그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성남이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을 했다라고 할지라도 수비에서의 전체적인 모습들이나 아니면 공격에서의 모습들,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 서울이 생각보다 경기력이 굉장히 괜찮아서 성남과 비교했었을 때는 서울이 더 네, 그래서 서울의 승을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남 자체가 수비에서의 불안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공격에서도 주중 경기 때 좋았을 뿐이지 그 전까지는 이 굉장히 결정력이 좀 떨어지는 모습들, 서울도 사실은 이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정도지 전체적인 부분에서 그 공격을 만드는 그런 모습들 자체가 그리고 마무리가 그렇게 좋다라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득점이 적게 나오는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저득점의 경기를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고 말씀드린 그런 서울의 지금 득점적인 부분들이 좋다라고 느껴지진 않아서 저는 서울이 이기더라도 1점 차의 승리, 서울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제주 대 수원삼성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서 무승부, 해외 배당에서는 비슷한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제주의 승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원삼성이 지금 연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는 있지만 그 흐름을 이어나가기에는 제주라는 팀이 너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홈에서 강한 제주고 전체적인 이 공격에서의 그런 측면에서의 안현범이나 정우재, 그리고 전방에서의 주민규, 그리고 제르소 같은 이런 흔들어줄 수 있는 선수들도 있고요. 반면에 수원삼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제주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수비가 좀 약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제주의 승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 언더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배인 오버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배를 생각하는 부분들은 수원 삼성의 경기력이 연승을 하면서 좀 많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패를 하다가 이제 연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부분이 저는 제주 상대로 득점 자체를 아예 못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서 수원 삼성의 이 경기력도 많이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득점이 많이 나오는 역배지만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수원 삼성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주가 이기더라도 1점 차의 승리, 제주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3번 경기입니다. 대구 대 강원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좀 이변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구와 강원, 대구가 홈에서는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긴 하지만 이 두 팀을 비교해 봤었을 때 두 팀의 경기 스타일 자체가 수비에서의 공간은 좀 많고 공격에서는 역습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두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승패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고, 경기력을 봤었을 때 역습이 더 날카로운 팀은 스쿼드 자체가 대구가 더 좋고 이 득점적인 부분도 물론 대구가 좋습니다. 강원은 이 결정력이 좀 떨어지는 팀이긴 해서, 하지만 저는 강원의 역습 자체가 더 날카롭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충분히 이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변이라면 말씀드린 대로 승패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구의 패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대구와 강원, 일단 말씀드린 대로 두 팀 다 수비에서의 공간들이 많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공격에서의 역습들이 좋기 때문에 치고박는 경기가 될 것 같아서 저는 역배지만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대구의 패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대구의 핸디캡 패배, 강원의 풀앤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수원FC 대 전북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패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 정배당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FC가 일단은 전북 자체가 경기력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원FC가 공격이 좀 많이 무뎌졌고 수비에서의 공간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전북 같은 팀이 경기력은 좋지 않아도 이렇게 공간이 좀 있는 팀, 수비적으로 나오기보다는 좀 공격적으로 나오는 팀이라면 전북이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FC의 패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북이 득점적인 부분들이 지금 좋은 상황이라고 보긴 좀 어려워서 득점이 좀 적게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득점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전북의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좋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서 저는 이기더라도 1점 차의 승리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FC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서울의 언더, 2번은 제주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3번은 대구의 핸디캡 패배, 마지막 4번은 수원FC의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중에서 1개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단톡방 참여나 배팅력에 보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FC 서울의 승, 두 번째는 제주의 승, 세 번째는 수원FC의 패를 가져가 봤고 5.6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EPL 프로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